더 빠른 대전 이거 주말 동안만 하는 줄 알았거든요? 근데 지금 월요일인데 아직 있길래 뭐 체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참고로 오늘 영상이 목이 좀 아픈 상태로 찍은 거거든요? 원래 좀 쉬려다가 영상을 안 올린 지 4일이 넘어버려가지고 좀 힘들게 찍은 거여서 목소리가 듣기 불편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뭐 그냥 들으세요. 자, 과연 더 빨라졌다고 하는데 얼마나 빨라졌을지. 우와! 오케이. 저 라인 스킨까지 있는 거 보니까 라인 좀 치는 놈인가 봅니다. 어? 이거 뭐 저 잡으라고 프로그래밍된 뭐 AI 이런 거 아니죠? 오케이! 지렸다. 너까지. 너까지! 아니, 벽을 못타 이씨. 오케이. <laughs> 망치 끝났다. 복수 성공. 아니 근데 이거 빨라진 거 체감이 잘 안 되거든요 솔직히. 빨라진 건가? 어, 뭐야, 끝났어? 아 잠깐만, 그 벽 타는 것만 안 나오면 되는데. 어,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지금 한 판 해봤는데 체감이 잘 안 되거든요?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. 오, 로봇 밀기 맵 이거면은 좀 체감이 되지 않을까요? 로봇이 좀 빨리 가지 않을까? 이거 뭔가 내 피가 더 빨리 다는 그런 것도 패치가 된 것 같은데? 아닌가? 이거 로봇이 좀 빨리 가는 것 같긴 하다. 지금 힘이 좋아졌어 로봇이. 오케이 오케이. 와우. 길달. 오케이. 야, 로봇 아무도 안 미냐? 응, 나도 안 밀어. 아, 잠깐만, 나 또 죽기 싫어 진짜로. 야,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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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! 공각이다 이거. 와, 진짜 이게 말이 돼? <gasps> 이거 딜도 더 빨리 들어오는 거 맞다니까 이거. 야, 빨라 빨라. 아, 이거 뭐 로봇 모드 해보니까 빨리 가는 것 같긴 하네요. 근데 너무 노잼이다. 경쟁이나 할게요. 오케이! 개꿀. 근데 수비 겐지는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이렇게 표창만 날려야 되나? 이거 또 내 겐지 보고서 하고 싶어가지고 바꿨네.
튕겨니 튕겨니. <laughs> 어씨, 이거 바티스트한테 딜 따이게 생겼네. 야, 나이스. 야, 이러면 너무 비교되는데. 원래 제 주캐가 애쉬거든요. 제가 애쉬를 했으면 아마 입장이 정반대가 됐을 거예요. 예.
오, 그러셨어요?
오늘 나 딜이 딱 2, 2, 2, 2야. 뭔가 딜 더 안 넣고 싶은데? 캐리.
야, 소리가 너무 이상한데?
야, 너 1조,
<laughs> 포탑에 쳐뒤지고 있네. 야, 아나 포탑에 힐 주고 있는데? 개웃기네.
아, 솜브라,
해변으로 가요.
아, 솜브라 미친 새끼, 너 뒤졌다. 난 맥크리 할게.
맥크레도 별로 달라지는 거 없을 거야 아마.
아니, 솜브라 진짜 변태인가?
아, 손보라 개
<laughs> 솜브라 뒤졌다 넌.
뭐, <laughs> 아이, 또 뽕.
아! 야, 호그가 나 못 끌게 해줘! 아이씨!
<laughs> 정확하게 됐네. 와, 나 궁 4번 돌렸다.
나 세 번 썼는데 세 번 다 끊겼어.
그건 네가 개 못한 거야.
<laughs>
뭐야?
야, 뭐야?
애들 뭐 정치 하나씩 났는데?
잠깐만, 나도 놀 것 같아! 아! 나이스.
케이스 뭐하냐?
전단지 부착. 아니, 선율이가 나보다 배틀 패스 레벨 높던데? 나 마우가 아직 안 열렸어.
그러니까.
아이, 씨발!
너가 저기 위에 올라가서 좀 해봐봐.
내가 한번 휘두르고 올게.
야, 네가 힘들어야 돼. 나 너무 허무한데?
내가 뒤질 뻔했어. 그러니까.
저기 인정. 와, 또 버티죠?
쉬분해.
또 버티? 또 버티?
아이쿠, 아이쿠, 아이쿠.
아이, 개새끼야!
<laughs>
아이고, 실수했다.